안녕하세요. 비 안 새고 물 안 새고 외풍 없고 결로 없는 패시브하우스급 단열 성능, 일 년 난방비 기름 세 드럼 육십육만 원이면 충분한 월드돔하우스 함양 이십이 평, 어, 사십이 일 구 회차 동영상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시멘트 내외부 미장이 마무리되었고 스타코 하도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그 사이에 어떻게 현장들이 하나하나 진행이 됐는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보다시피 이 건물은 센터가 여기가 현관인데 한 오 미터 됩니다. 상당히 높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저희들 공정이 한창 진행 중에 있는데 골조는 완성이 되었고 미장하는 공정, 그리고 페인트 외부 스타코 공정까지 진행되고 있는 걸 어떻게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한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다, 보시다시피 지난번하고 좀 달라진 부분은 여기에 이제 색상이 입혀지고 시멘트 미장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시멘트 미장이 시멘트, 시멘트 본드 화이바글라스로 실내에 그 압착 미장을 하고 합판치고 섞어치는 그 과정에서 외부에는 네 번, 실내는 한 번에서 두 번을 했는데, 여기에 바로 옆쪽 이쪽은 야외 화장실 쪽이 될 것이고, 여기에 이제 이게 방이 될 것인데 하나하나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에서 먼저 한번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 보일러실. 보일러실이 이제 내부에 왔고, 여기에 내부에 이제 배관 뽑았고, 여기에서 분기가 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사용하는 모든 관은 연결하는 게 아니라 원샷, 그 연, 연결 부위가 원래 잘 터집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절대 그런 것 없이 온관을 한 방향으로 연결을 해서 마무리를 하는 그런 깔끔하게 공사를 한다. 그렇게 보시고, 여기 바닥에 지금 이게 베이스 일 차를 한 거거든요. 스타코 일 차를 한 건데, 여기에 이제 바닥에 흙이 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요거까지만 했는데, 여기 이제 추가로 이 차 작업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가 바깥의 부분이 스타코로 마감을 하는데, 이런 부분은 어, 벽돌 블록도 좋고, 그리고 세라믹 사이딩도 괜찮고, 원하시는 대로 다 가능하다. 요쪽 이제 뒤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이게 스물두 평인데도 상당히 넓어 보이는 거는 튀어나오는 부분이 많아서 좌우에서 보면은 약 삼십 평 정도로 되게 넓게 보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 그 주방과 거실 그리고 안쪽 방인데 이게 튀어나오는, 여기 조금 키울게요. 튀어나와서 멀리서 보면 좌우 폭이 길게 보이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여기에 시멘트 미장이 그렇게 깔끔하게 되었다. 저희들은 시멘트를 그렇게 잘 다루는 특허공법으로 일 년 내내 같은 것만 지어서 튼튼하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 바닥 끝에 보면은 여기에 보시면 하나도 표시가 없죠. 어디가 어디, 어디에서까지가 기초였고 어디까지가 벽인 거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저희들은 오간해가 정말 철저하다. 틈이 하나도 없다. 수직과 수평이 정확해야 그런 건물이 오래 갑니다. 저희들 건물의 제일 큰 장점 중에 하나가 경량철골, 내부의 뼈대는 철골입니다. 철골이고 에이치비엠처럼 중철골이 아닌 아, 아연파이프 경량 철골인데, 저희 건물이 전체적으로 여기 그 보통 일반 주택 철근 콘크리트 보통 보면은 그 한 백육십 톤, 삼십 톤 기준, 삼십 평의 기준으로 해서 그 뭐 일부 이 층까지 있으면 백육십 톤, 백오십 톤 내외 정도가 되는데, 저희들은 그게 반에 반 정도? 거의 그만큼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건물도 흔들림이나 부동치마가 있으면 갈라지고 벌어집니다. 목조는 마찬가지고 옆으로 잡아주는 능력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저희들은 여기 시멘트와 시멘트 화이, 화이바글라스를 섞어서 미장을 하다 보니 여기 보시다시피 벌어지고 갈라질 곳이 없습니다. 바다에 삼 미터 파도에도 멀쩡했고, 여기 같은 경우 특히 좌우에 보면은 부동치마, 일반적으로 건물이 부동치마가 이루어지면 갈라지고 벌어집니다. 저희들은 그런 부분이 없다는 겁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자기들끼리 잡고 있고 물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벌어지지 않는다. 목조주택 이쁜데 목 저희들이 보시면 가만히 보면 창을 별로 크게 하지 않습니다. 원래 목조주택 같은 경우도 창을 상당히 멀리 경간을 크게 하면은 휩니다. 철골이 아닌 이상, 철근 콘크리트가 아닌 이상은 휩니다. 그래서 보면 저기에서 물이 새고 비가 새는 원인 중에 하나는 구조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어떻게 여기 습식 콘크리트 위에 목조가 있는데 화장실에 물을 쓰는데 물과 나무는 상당히 조심해야 될, 좀 서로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하지 않으면 자칫하면은 하자가 생길 우려가 있는 건 사실인데, 저희들은 보다시피 철근 콘크리트와 이 원래 여기 내부에 그 시멘트 미장 안에 있는 벽체는 보다시피 이게 그 부표 소재입니다. 부표 소재. 그래서 스티로폴 계열이기 때문에 스티로폴을 이 미터를 압축했으니까 단열이 되고 균열이 없다.
서로 잡고 있으니까 균열이 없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그런 장점이 있다. 쉽게 얘기하면 그 위에 이렇게 미장을 하니까 여기에서 서로가 접착이 되니까 이게 십 년 최소한 바다 위에도 지금 이십 년째 멀쩡했는데 그 이상, 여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오십 년 이상은 충분히 기본으로 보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여기가 이제 실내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원래 이제 현관으로 들어오면, 자, 여기가 현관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작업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저 이제 자 붙여놨는데, 여기가 현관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현관을 여기, 여기가 들어오면 이제 신발장이 있을 것이고, 현관에 딱 들어오면 이렇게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바닥에 이제 그 전기 배선 다 돼 있고, 여기에 방통을 칠 예정입니다. 보일러 방통을 엑셀을 깔고 여기 방통을 치면은 전체 두께가 이백삼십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벽체 같은 경우가 이백 밀리미터에 여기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부엌이 된다고 말씀하시고, 싱크대가 이렇게 있을 것이며 거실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벽입니다. 이렇게 시멘트하고 여기 자국 보이잖아요. 이게 너, 이게 굳으면 돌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십 년, 이십일 년째 똑같은 공법으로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야 같은 공법으로 같이 하면은 하자가 없습니다. 하자 하자 노래 부르는데 하자가 진짜 자칫하면 생깁니다. 뭐 전원주택에서 하자 안 생기기 정말 어렵습니다. 그 제가 자꾸 뭐 하자 없다 이야기하니까 그거를 뭐 그냥 다 그런 줄 아신, 해보시면 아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벽체는 이백 밀리미터에 합판 치고 석고치고 도배하고, 천장은 저기 저희가 거실인데, 여기 보시면 천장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여기 중천장 보이십니까? 저희들 건물에 이렇게 중천장이 보이시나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기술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냐면, 저기가 저 점검구가 되겠습니다. 위에 사람이 다녀도 막을 겁니다. 나중에 막을 건데 유사시에 열고 들어가서 점검을 할 수 있게끔 해드릴 건데, 더 중요한 거는 모든 건물의 단열층은 기밀, 노래를 부르는 기밀과 단열은 뭐냐면 중간에 바람이 왔다 갔다 해버리면은 기밀이, 기밀성이 떨어져서 단열이 깨지는 겁니다. 이건 갇힌 공기죠. 그러니까 단열층을 형성을 해서 내부와 외부가 교통이 되지 않는 막힌, 그러니까 단열층 일 미터 오십짜리 단열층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시원하다는 거예요. 원래도 이 자체 저희들 벽이 다 단열 하나 기가 막힌데 거기에 저렇게 단열층이 일 미터 오십이 또 있으면 얼마나 단열이 더 잘 되겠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천정에서 보면은 천장이 백팔십 밀리미터, 중천장이 백 밀리미터, 이백팔십 밀리미터가 되고, 여기 센터에서 보는 이 높이가, 여기 높이가 삼 미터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위에 상을 걸 겁니다. 너무 높아도 나중에 관리하기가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보냐면 저기 상부에 저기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저기 그 그 배관 올라간 거, 그, 그 정도까지 하면 이 미터 팔십, 구십 나옵니다. 이 정도 하면 높습니다. 특히 근데 이제 여기 부엌 있는 곳은 한 이 미터 사십 정도에서 만들어주면 좋다. 그래 보시면 되는 거고, 여기 부엌에서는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외부에 다용도실 나가는 문을 만들어 뒀다. 여기에서 이제 합판치고 석고치고 도배하면은 일반 주택입니다. 여기가 철골주택, 어떤 주택에 이, 이게 단열이 되는 게 그냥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는 집입니다. 방 두 개, 안방, 건너방 이런 식으로 방이 두 개가 있고, 여기 바깥쪽에는 저기 이 레이아웃은 원하는 대로 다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방도 깔끔하게 이렇게, 어, 집이 <laughs> 엄청 넓습니다. 이게 외부에서 열이 들어오지 않아서 따뜻하고 시원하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준비는 다 되어 있고 이제 목공사가 바로 진행될 예정이다. 외부는 추가 그 페인트 작업, 스타코 작업을 추가로 해야 되는데, 항상 이야기를 드리지만 그 오래된 회사 그리고 일이 많은 회사하고 거래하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맛있는 식당이 재료가 싱싱하듯이 오래된 회사, 많은 경험 있는 회사는 유용한 노하우와 기술이 축적이 돼 있고, 저희 회사같이 바다 위에 집을 지을 수 있는 유동화된 기초가 고르지 않은 곳에서도 할 수 있는 그런 특허로 검증된 이십 년 이상 검증된 회사는 충분히 해볼 여력이 있고, 어떤 집도 집에서 불을 떼지 않고 집이 따뜻한 경우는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우리 집은 있습니다. 우리 집은 영하 이십 도여도 실내가 일 도였다. 영하 이십 도 실내 일 도는 대박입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건 대박입니다. 무조건 대박입니다. 했다는 사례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계속 연결해 드릴 건데, 그렇게 하고, 지금 기본에 충실해서 꼼꼼하게 짓는 집 월드돔 하우스는 하자 없고 비 안 새고 물 안 샌다. 항상 이야기하지만 지금 중천장 저기에서 이미 물을 다 외부에서 막아주고, 여기 보다시피 물이 바로 물움통으로 이제 바로 뺄 겁니다. 나중에 그것도 지나가는 대로 계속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에 충실한 집은 항상 하자가 없고 유지관리가 편해야 됩니다. 그리고 집은 쾌적해야 되고, 쾌적한 제일 큰 이유는 내부에서 복사열과 복사 냉각이 없는 집이 제일 좋고, 그래서 저희 회사는 기본적으로 단열이 좋은데도 수많은 시공 사례를 통해서 이 시간에도 전국의 곳곳에서 원샷으로 다 해드리는 그런 사례를 갖고 있는 관급공사 일 위 업체 이십일 년 차 된 월드돔하우스, 적외선 카메라로 영업하는 회사가 잘 없습니다. 저희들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회사라는 거 알려드리고, 저희들이 여기까지 찍고 계속 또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